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신상 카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요즘에 이거 되게 핫하죠. 자, 데스티니 덱, 운명의 타로, 데스티니 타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핑크핑크한 이 박스에 왔고요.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한번 까볼게요. 자, 이렇게 열리네. 이쁘다. 이뻐. <gasps> 와, 이뻐. 그러니까 이렇게 내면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뒷면도 그냥 이렇게 인스타그램의 주소만, 그리고 옆면, 앞면에 데스티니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상자를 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게 뭐라고 써져 있냐면 타로에 대한 설명이 적혀져 있네요. 이 타로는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타로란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런 겁니다. 예뻐. 아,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이런 인디핑크, 이런 조합이 안 살 수가 없었어. 너무 예뻐서. 자, 카드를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카드는 이렇게 비닐로 한번 덮여져 있네요. 비닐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칼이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깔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자, 옆면은 이거 저기 문차일드랑 스타차일드 옆면 보시면 금색은 금색인데 무광금이라 그러나? 그렇게 이런 건 이렇게 감상을 해줘야죠. 그죠? 그림자가 주는 이렇게 영롱한 건 감상을 좀 해줘야 돼. 바짝바짝바짝. 옆면이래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리고 유니카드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옆면을 비교했을 때 이제 카드 두께가 좀 이제 이렇게 가늠이 좀 되죠. 자, 유니버셜, 일반 유니버셜이 오른쪽이라면 데스티니 카드가 왼쪽인데 확실히 두껍죠, 그죠? 제가 보니까 약간 문차일드, 스타차일드 느낌이 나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갖고 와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스타차일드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 이거랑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봐봐, 스타차일드도 옆면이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스타차일드를 갖고 계신 분이면 색깔은 완전 다르네. <laughs> 스타차일드가 약간 더 두껍네요. 근데 이제 금방의 느낌은 이런 느낌. 얘가 훨씬 노랗고 얘는 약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타차일드하고 두께나 이런 게 질감이 저는 거의 비슷하네요. 그리고 자, 뒷면을 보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장미. 그리고 뒷면이 이렇게 정력 구분이 된다는 건 되잖아요. 얘가 정이잖아요. 그죠? 그렇다는 건 이 타로도 카드를 이렇게만 본다는 얘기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사길 잘했다. 나 얘는 차마 나 이거 못 휘겠는데? 자, 하나 휘었을 때 느낌. 무광이고, 그리고 흥분했어. 엄마야? 무광이고 여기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약간 느껴져요, 느껴져요. 금박이 종이로 금박이 아니라 일일이 입혔어. 그래서 그 차이가 나요. 만졌을 때 오돌도돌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느낌은 두껍고, 이 스프레드 잘 되려나 그거는 모르겠다. 그러면 바보 카드 먼저 볼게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볼게요. 이 카드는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긍정적인 뜻과 부정적인 뜻인 것 같은데, 바보 카드의 긍정적인 뜻은 시작이고, 약간 부정적인 뜻은 리스크, 위험을 좀 무릅써야 된다. 이런 키워드가 다 들어있네요. 좋네요. 그래서 약간 제가 얘를 이제 인터넷에서 처음 봤을 때, 좀 타로보다는 오라클스럽구나, 이걸 좀 느꼈거든요. 이렇게. 자, Magician 카드인데요. 근데 얘는 또 좋은 말만 있네. 액션과 <laughs> 창의성, <laughs> 행동과 창의력 이렇게 있네. 그러니까 그냥 여기 나온 키워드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참 타로보다는 오라클 카드처럼 활용이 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사제, 비밀과 지혜 이런 키워드가 있네요. 그림 보세요, 여러분. 카드 자체가 너무 이쁘니까 가운데 그림이 사실 안 보이는 맛은 좀 있습니다. 글씨가 좀. 자, 여황제 여기 그림 보시고, 여기 풍요로움과 창의력이 나왔는데 지금 창조성이 나왔는데 아까 매지션에서도 창조성이 나왔었죠. 그죠? 이렇게 키워드가 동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술사도 뭔가를 만들어내고 여황제도 풍요의 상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뭘 만들어내는 게 맞죠. 그래서 타로카드 어려우신 분들은 얘를 키워드를 숙지하셔서 그냥 읽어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제. 그림은 이렇고요. 컨트롤한다는 뜻과 보호한다는 뜻이 있어요. 이 카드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못 쓰겠다. 너무 예뻐서. 자, 교황 그림, 전통과 지식 이런 뜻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연인 카드. 믿음과 속임수 이렇게 나오는데, 천차, 행동과 승리라는 키워드가 떴습니다. 행동과 승리. 여러분 놀라셨죠? 조명을 좀 바꿨어요. 힘, 은둔자, 고립과 지혜라는 뜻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과 변화, 운명과 변화라는 키워드. 저스티스, 균형과 신뢰라는 뜻. 행맨, 계몽과 항복, <clears throat> 죽음, 변화와 변이 같은 말이죠. 절제, 절제 힐링이라는 키워드가 있네요. 힐링과 가디언스. 좀 다르다. 타로하고는 좀 다르고, 여러분 저는 오라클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악마 카드조차도 이렇게 예쁘네. 와, 유혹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악마, 탑, 별, 희망과 가디언스. 이거는 때 탈까봐 쓰기 아까운 그런 카드네. 달, 환상과 꿈. 와, 너무 예쁘다. 이건 무슨 액세서리 같잖아. 나 얘 못 쓸 것 같아. 얘 셔플 어떻게 해. 아까워서. 성공과 안전함. 태양. 기존에 알고 있던 유니버설 웨이트의 키워드하고는 약간 다른 것 같고요. 오라클처럼 접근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지먼트가 재탄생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냅두세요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 약간 달라요. 카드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쓴다 이거. 월드 카드. 성공과 즐거움이라는 좋은 키워드를 줬어요. 월드 카드. 컵이 먼저 나오네요. 컵, 에이스, 시작과 사랑. 컵 2번. <laughs> 사랑과 평화, 사랑과 전쟁, 드라마. 그죠? 컵이라는 게 아래 쓰여져 있고 이렇게 번호가 위에. 자, 컵 3번. 축하와 풍요로움. 키워드가 좋네요.
컵 4번. 지금 휴식이 없고 그 다음에 좀 지루하다 이런 뜻. 휴식이 없음, 지루함, 권태. 컵 5번. 슬픔, 상실. 그죠? 컵 5번. 윤희를 그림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컵 6번 어린아이 카드였죠? 조화라는 키워드가 떴습니다. 컵 7번? 기회, 혼란. 컵 8번? 출발, 변화. 컵 8번이 뭐야? 아, 쌓아놓고 나가는 멀리 떨어지는 카드죠. 컵 9번. 해피니스. 행복, 바람의 카드. 컵 10번. 좋네요. 번영, 축하. 굉장히 뜻이 긍정적인 뜻을 줬네. 페이지. 올바른 길, 사랑 이렇게 나왔어요. 컵 페이지. 코트카드 어떻게 그려놨을래나? 컵, 여왕, 아, 기사, 새로운 사랑, 예술성. 컵, 여왕, 행동, 승리. 다르죠? 컵인데 행동이야. 와, 정말 이쁘긴 겁나 이쁘다. 와, 사길 잘했다. 사길 잘했다 진짜. 킹, 강함, psychic. Psychic이 약간 정신력 이런 거거든요. 심적인, 심리적인, 영적인. 컵 왕. 펜타클이 나오네요. 펜타클 에이스. 번영의 시작이군. 기회가 오는 거지. 펜타클 2번. 균형, 속임수.
펜타클 3번? 펜타클 3번. Architect이면 건축가, 성공. 아참, 이 카드가 해설서가 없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펜타클 4번. 이게 안정성, 그냥 쭉 가는 거. 그 다음에 안전, 이렇게 꽉, 왜냐면 꽉 지키고 꽉 잡고 있으니까. 아, 이거가 해설서가 안 들어있어요. 해설서를 PDF로 따로 준다는 그 말이 있는데, 저는 여기 이걸 보면은 어느 정도 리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번, 펜타클 5번 거지 카드인데, 그렇지, 고난, 그 다음에 아이솔레이션, 고립, 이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펜타클 6번 나눠주는 카드, 펜타클 7번 농사꾼 카드, 이런 식으로 표현돼 있어요. 펜타클 8번 성취, 교육, 이런 키워드. 펜타클 9번 안정, 번영. 그치, 내가 좋아하는 골드미스 카드 아니야. 펜타클 10번 번영, 유산, 가족 카드가 이렇게 나왔네. 펜타클 페이지, 좋은 소식, 비전, 펜타클 페이지니까. 펜타클 기사, 펜타클 퀸. 이건 진짜 그 타로카드 펜타클 킹, 그림 어느 정도 아는 그 seeker들이라 그러나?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얘는 이제 그림을 보고 절대 못 맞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타로 그림을 잘 아는 사람들한테 써먹기 좋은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으로 탁 보이지가 않아서. 자, 소드 2번, 선택, 그 다음에 결정을 못함, 이런 뜻. 소드 3번, 얘는 뭐 그대로네. 슬픔, 장애물.
소드 4번 회복, 휴식. 소드 5번. 5번 뭐더라? 갈등. 그죠? 소드 6번 배 타고 가는 거잖아. 움직임, 새로운 시작. 소드 7번. 7번 뭐더라? 무단횡단 카드. 배신, 부정직함. 소드 8번 제한, 갇혀있음. 소드 9번 걱정, 근심. 소드 10번 끝남, 변화. 소드 페이지. 이게 어떻게 보면 페이지랑 에이스가 구분이 안 되네. 소드 기사, <laughs> 스트레스. 소드 여왕, 소드의 여왕, 소드의 왕, 완드 에이스, 완드의 에이스, 완드의 2번 파트너십, 기회, 완드의 3번 행동, 모험, 완드의 4번 자유, 창조, Wand 5번, 경쟁, Debate. 여러분 정말 이 카드는 <laughs> 지문이 묻고 파운데이션이 묻고 손때가 묻을 것 같아요. 손을 깨끗이 닦고 쓰십시오. Shuffle 험하게 하지 마시고요. Wand 6번, Victory, Good news. Wand 7번, 용기, 도전, 모험. Wand 8번, 뭐더라? News, travel. 막 8개 내려가는 카드. Wand 9번, 붕대 칭칭 감고, 방어, 힘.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Wand 10번. 10번 뭐더라? 10개 지워가는 카드죠. 그죠? Wand 뭔데? Wand page, 용기, 좋은 소식. 에이스하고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Wand 이 기사, 쉬지 않음, 두려움이 없음. 돌진하지, Wand 기사는. 그죠? Wand 여왕, 창조, 집중. 얘는 무슨 보석 작품을 보는 것 같아. 너무 예쁘다. Wand의 왕. 야, Wand 왕. Worldly 나왔다. 굉장히 날카롭게 딱 키워드를 잡은 카드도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추가 카드인 것 같아요. 여신 카드네요. 엘라라는 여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신 카드 하나가 아니라 여신 카드 두 개. 얘는 조이야라는 여신 카드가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두 장의 추가 카드가 더 들어있어요. 여신. 그러면서 해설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해설서가 없어요. 대신에 여기에 키워드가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걸 오라클 카드처럼 아주 단순하게 심플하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여러분들. 너무 이쁜데 정말 이렇게 때 탈까봐 못 쓰겠는 그런 카드입니다.
예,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게 정말 소장 가치는 분명히 있거든요. 진짜 이렇게 예쁜 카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크리스마스랑 되게 어울리니까 하나 장만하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다른 카드로 나중에 만나 뵐게요. 안녕.